안녕하세요. 조하입니다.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 와서 이제 이주를 하고 취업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조금 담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이제 집 소개편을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사실 집만큼 중요한 게 이제 직장 생활이잖아요. 그래서 해외에서 특히 말레이시아에서는 어떤 직업들이 있고 직장들의 분위기는 어떤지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여권 파워가 상당히 세잖아. 호주도 그렇고 뭐 캐나다, 유럽의 많은 국가들, 사실 갈 수 있는 곳들이 되게 많은데 왜 하필 어, 동남아시아의 말레이시아를 선택했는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그치. 처음에 말레이시아를 저도 잘 몰랐어요.
음, 그치.
몰랐는데 해외에 취업을 하고 싶다 보니까 취업 장벽이 좀 낮거나 이런 부분을 조금 찾아봤었는데, 그리고 인프라나 아니면은 치안 되게 좋고 한국 인력이 되게 많아서 필요한 그런 회사들이 진짜 많아요.
음, 음,
그리고 합법적인 비자가 나오는 곳이고, 그리고 미국이나 캐나다에 비해서는 한국에서 왔다 갔다 하기에는 나름 짧은 거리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맞아. 그치, 많이 짧지. 한국에서 여섯 시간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물가가 진짜 저렴해요.
맞아.
물론 뭐 주류나 아니면 세금이 붙는 것들은 비쌀 수 있는데, 중요한 게 이제 영어가 좀 공통어로 쓰이는 편이고, 어, 다양한 문화가 되게 존재하고 있고, 어, 그래서 말레이시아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맞아. 음,
왜냐면 긍정적인 요소가 되게 많았거든요.
맞아요. 어, 도시국가 제외한 국가들 중에서 말레이시아의 지디피가 동남아에서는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직업군이 있고 어떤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게 궁금한 요소일 것 같은데,
음, 그렇지. 그렇지. 맞아. 사실 어딜 가든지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 보니까 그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회사 종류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어, 이제 글로벌 회사, 특히 글로벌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말레이시아가 지역적으로 이렇게 다국적 기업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뭐 대표적인 회사들 엠세븐이라고 하죠, 보통. 뭐 애플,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엄청 굵직한 회사들의 지사가 실질적으로 말레이시아에 들어와 있고요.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이런 굵직한 회사들이 어, 이 말레이시아의 아웃소싱 회사에 그 프로젝트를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대신 맡아서 운영을 하는 회사를 비피오라고 흔히 부르는데, 이 비피오는 이제 business process outsourcing이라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제 정말 그 외주를 맡아서 하는 업체라고 보면 돼요.
음,
근데 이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이 비피오 산업 체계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이 굵직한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직원 규모가 팔천 명 이상인 한국으로 치면 거의 대기업 수준의 회사들이 이제 비피오로 많이 있고, 그 비피오로 이제 유명한 회사들은 뭐 티디씨엑스, 컨센트릭스, 그리고 뭐 엑-, 텔레퍼포먼스, 액센추어 이런 기타 등등의 회사들이 있고요.
텔레퍼포먼스랑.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정말 말 그대로 말레이시아 로컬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업무를 하시는 회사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부류인 비피오로 이제 취업을 많이 하시는데, 고객센터, 그리고 이제 뭐 아이티, 그다음에 세일즈, 에이치알 같은 일반적인 사무 업무를 많이 맡아서 하는 편이고요. 음.
음, 그러면은 비자 같은 건 어떻게 나오는지.
음. 비자 같은 경우는 보통 뭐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취업을 하게 되면 Employee Pass 비자를 제공을 해줘요. 이 비자가 있으면은 이 나라에서 합법적으로 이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믿을 만한 그런 비자를 갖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럼 이제 취업 절차는 대략적으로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어, 어땠어?
음.
취업 절차는?
취업 절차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이제 이력서 같은 경우에는 영문이랑 이제 국문으로 둘 다 준비를 해야 되고, 최종 학력 증명서를 이제 영문으로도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이력서가 이제 통과가 되면 인사팀이랑 일 차 면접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일 차 면접으로부터 이제 몇, 며칠 후에 합격 통보를 받고, 이제 실무진들과 함께 이 차 면접을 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최종으로 시험을 봤을 땐 한국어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어를 보고 이제 영어 시험도 같이 보고 오 일 정도 뒤에 저는 이제 합격을 했다라고 전달을 받았는데,
음, 음. 통보가 돼. 우리가 지원서를 넣을 때 학력이 말레이시아는 좀 중요한가?
음, 그거는 그 직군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학력 좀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어, 음, 음,
연봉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 학력이 이제 전문대냐 사 년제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고,
음, 맞아. 음, 이제 전문 학사를 갖고 있더라도 비슷한 계통의 그 업무 경력을 많이 갖고 있으면 그거를 이제 대신해서 인정을 해주는 그런 회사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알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 비행기 티켓이라든지 숙소 같은 거는 회사에서 제공을 해주는 편인지?
음. 비행기 티켓이랑 이제 숙박을 다 처음에 제공을 했었고요.
오, 회사에서?
네, 회사에서 제공을 했고, 어, 숙박 같은 경우에는 호텔, 비즈니스 호텔을 제공을 해줬었어요.
오, 음,
그게 아마 한 한 달 정도였나?
오, 한 달. 오, 꽤 길게 해주네.
음. 우리- 그때는 그렇게 했어요.
음,
어, 제가 이제 그렇게 받고 왔던 기준이 또 달라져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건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왔을 때는 대한항공으로 이제 편도를 해줬거든요.
음, 음. 와, 국적기로?
네.
오,
그래서 대한항공 국적기 해줬고, 이제 호텔을 해주는데, 그 호텔 한 달을 해주는 이유가 이제 그 중간에 꼭 집을 알아보고 미리 나갈 수 있게 그런 기한을 또 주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이제 호텔에서도 되게 좋았던 게 뭐 아침 조식도 나오니까 어, 교육 가기 전에 출근 전에 조식 먹고 출근하고 약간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와, 아, 음, 와. 와, 그러면 이런 대우가 진짜 상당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음.
사실 규모가 큰 회사다 보니까 이런 지원되는 내용들이 어, 물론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어, 저희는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럽다.
음.
어,
어디에서 봐야 좋은지, 어떤 사이트가 좋은지 이런 거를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죠. 맞아, 맞아. 음, 구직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가장 유용하게 이용했던 사이트 첫 번째가 월드잡 플러스예요.
음.
월드잡 플러스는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회사들의 공고를 올릴 수 있는 사이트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게 국가 차원에서 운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상당히 안전한 회사들만 어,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정보면 큰일 나요.
네, 요거는 제가 한번 알아보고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그 네이버에 마이 말레이시아라 그래서 그 교민 사이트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말레이시아에서 꽤 큰 대형 카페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도 이 월드잡 플러스라든지 다른 기타 그 구인구직 사이트에 올라오는 잡 공고들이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이 두 군데를 비교해 가면서 많이 봤고요. 뭐 세 번째로는 저희는 많이 보지는 않았는데 링크드, 어, 링크드인이라든지 아니면 잡스트릿 이런 데서도 많이 어, 보실 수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통 그 한국인 채용하는 어, 회사들은 그 recruiter가 이제 카톡으로도 소통을 좀 많이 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컨택도 가능한 것 같으니까 보실 때 그런 게 있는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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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참,
자, 근데 이렇게 구인, 그러니까 구직을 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음,
이제 구직에 내가 계약서에 사인을 하기 전까지는 중요한 걸 훑어보고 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복지라든지 아니면은 휴가, 아니면 병가, 뭐 연, 네, 급여 이런 것들 등등을 좀 꼼꼼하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음, 음, 그치. 급여. 음, 음,
회사 보험 같은 것도 어떻게 연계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피에프 뭐 등등 이런 걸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확인이 됐었을 때 이제 <laughs> 사인을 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계약서를 항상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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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현재 정착 지원 프로그램 그 월드잡 플러스가 아직도 가능한지, 왜냐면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음, 음. 진짜 좋은 제도야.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제도인데 혹시 아직도 가능한지 혹시 알아보셨나요?
음, 음, 음.
제가 일단은 작년 기준으로 알아봤고요. 어, 이 기준은 한국 국적의 만 서른네 세 이하, 그리고 연봉 천칠백만 원 이상 조건만 맞으면 말레이시아 취업 후에 어, 정착지원금을 우리나라 정부로부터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해외 취업을 장려하는 차원에서 해외 취업을 하는 청년들에게 이제 정착지원금을 어, 지원해주는 제도인데, 어, 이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일 개월 근무가 되면 일 차 지원금을 받고요. 육 개월이 지나게 되면은 이 차 지원금, 마지막으로 일 년을 채우면 삼 차 지원금으로 총 오백만 원을 이렇게 각각 나눠서 받게 돼요.
음.
그 월드잡 플러스에 들어가셔서 꼭 알아보시면 되시고, 가구 소득에 따라서 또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 어, 잘 한번 살펴보시고, 어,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피에프란 무엇인가?
이피에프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한국으로 치면은 국민연금 같은 거라고 보면 돼.
음.
그래서 이게 이피에프가 Employee Provident Fund라 그래서 어, 내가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게.
어호호호호. <laughs>
왜냐면 저희가 얼마 전에 가입을 했거든요. 근로소득의 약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를, 어, 이 이피에프, 그러니까 이 나라의 국민연금 같은 그런 기관의 케이더블유에스피라고 해요. 여기에 이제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이피에프가 조금 중요한 부분이, 일단 이 나라에서 이 이피에프 금리가 상당히 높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얼마 전에 이 이피에프 금리가 올라서 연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사이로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높죠.
음. 어.
그리고 이 이피에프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나중에 이제 tax 신고를 하게 되는데, 이 세금 신고를 할 때 이피에프를 발급을 하고 있다는 내용을 증명을 하게 되면 이 세금 공제가 또 꽤 많이 됩니다.
음.
올해 시월부터 의무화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보니까 회사에서도 직원들한테 이 이피에프 서류를, 아파트 오고 싶어?
어.
이피에프 서류를 계속 다 돌리더라고, 가입을 하라고.
음.
그래서 이게 의무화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리고 말레이시아 이제 생활을 종료하고 한국이나 다른 나라로 이제 들어갈 때 그때도 이피에프 금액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사실 되게 저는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사실 말레이시아에서는 세금, 외국인이다 보니까 세금을 떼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왔을 때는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를 한 육 개월 정도 뗐고, 그 다음부터는 십 퍼센트 정도를 뗐는데 그 십 퍼센트가 생각보다 크거든요.
육 개월 동안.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어, 그런 거 다 겸사겸사 했을 때, 음, 퇴직금이 있는 회사도 있겠지만 없는 회사라면은 이피에프 하는 게 이득이다.
그치. 음. 음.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회사마다 이피에프를 일정 금액 이상, 어, 이제 납입을 해주는 회사가 있고 그렇지 않은 회사가 있어요.
음.
이거는 회사 재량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이피에프를 어, 지불을 해주는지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도 급여의 엑스트라로 어떻게 보면은 급여에 포함되는 범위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취업에서 가장 사실 중요한 부분인 이제 급여 수준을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말레이시아에서 한국인들의 급여 수준은 좀 어떤 편인가요?
저요?
음, 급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한국인은 그 한국인뿐만 아니라 어 여기가 이제 글로벌 회사다 보니 각 나라의 청년들이 와서 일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급여는 그 나라의 경제 수준에 맞춰서 세팅이 됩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사회 초년생인 경우, 처음으로 이 회사에 입사한 경우에는 보통 이백 중반, 초중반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경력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이제 경력이 조금 뭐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되면 어 그래도 월급이 뭐 한 삼백 초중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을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경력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범위가 다양하기 때문에 많게 받는 사람들은 정말 뭐 거의 사백 가까이 받는 사람들도 있고요. 제가 어떤 댓글 봤을 때는 말레이시아 거기 뭐 급여 수준이 너무 낮은데 한국에서 이렇게 뭐 열심히 공부해서 이런 교육 수준을 갖고 그 나라 가서 왜 이렇게 저임금으로 뭐 일을 하냐, 이런 댓글도 봤는데 사실 그거는 조금 잘못된 정보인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은 자기 수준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서 급여 수준이 상당히 다르고, 그리고 또 취업을 하고 나서 뭐 팀장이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승진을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또 급여 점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칠 번부터 십 번까지의 질문은 이 나라의 회사의 업무 환경이라든지 분위기는 어떤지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이런 부분을 조금 알아보고 싶어.
음.